그냥 인터뷰죠.
네.
맞아. 그냥 어제 경기 얘기.
네. <laughs> 네.
네.
아쉬워서.
아, 또 막 뭐 그런 걸까 봐. 밸런스 게임.
아, 그런 거 아니에요.
<laughs>
6회 올라간 게 본인의 어필에서 본인의 의지인지.
네. 감독님이 1이닝 더 갈래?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전 당연히 갈 수 있다 했는데 재활을 하고 올해 첫 해니까 97개였나? 뭐 그랬는데 이래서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랬는데 제가 그러면 한 타자라도 더 던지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감독님 웃으시면서 허락해 주셨어요.
혹시 상원 선수가 이번에도 또 좋다고 더 가자고 했나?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.
이번에는 그런 말 안 했던 것 같은데 이번 제 의지가 좀 강했던 것 같아요.
음. 어.
삼진을 잡았잖아요.
네.
잡고서 내려갈 때 어떤 소감이 어땠는지.
일단 제가 왜 한 타자 더 한다고 했냐면 도태훈 선수한테 제가 좀 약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좀 확실히 잡고 내려오면 좀 후련할 것 같아서 그래서 잡고 싶었는데 삼진으로 잡아가지고 내려올 때 되게 좋았어요.
어.
어제 공 몇 개 던졌는지 알고 있죠?
104개.
네.
네.
최다 투구수잖아요.
네. 고등학교 때는 진짜 항상 거의 105개씩 던졌었는데 고등학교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, 이번에. 근데 좀 더 힘들게 느껴졌던 것 같고 이제 체력 관리 같은 것도 꾸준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던지고 있을 때 중단된 게 처음이라 저 혼자 막 안절부절 못하면서 풀어야 되냐고 막 물어보다가 네.
음.
그래서 계속 몸 풀다가 시합 바로 한다고 해가지고 바로 들어갔어요. 그래서 초반에 흐름이 계속 안 좋았는데 오히려 저한테는 좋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다시 호흡을 가다듬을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
박상언 선수가 홈런을 지금 올 시즌 3개 쳤는데 지금 3개 다 지민 선수 등판인 거 아시죠?
네, 상원이 형 운 좋은 날이 제 던진 날인 것 같아요.
상원이 형한테 한마디 해볼까요?
상원이 형이 계속 제 던질 때마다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방향으로 던질 수 있을지 엄청 같이 고민도 많이 해주고 잘 되라 막 혼내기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항상 고맙게 느껴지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상원이 형 뿌듯하게 하겠습니다. 상원이 형 화이팅!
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번 어제.